아, 아. 일, 이, 삼, 일, 이, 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에이비씨즈님, 에코님, 크리스탈님 반갑습니다. 자, 점심시간이 사람마다 다 다르고 또한 시간이 없거나 막 짧게 짧게 봐야 되시는 분이기 때문에 언제나 말씀드린 것처럼 특히 테스트 버전 멤버십 회원님들 시작할 때 이후로는 시작할 때 인사 아직 차, 다, 차, 채 다 못 들어도 하고 설명하고 짧게 끝에 또 하겠습니다. 보네르님, 거인의 어깨님 반갑습니다. 호르트르님, 뽀로로님 반갑습니다. 자, 작은 매매 있었습니다. 그러나 매매이나 작은 매매이나 오늘 썸네일처럼 언제나 제가 일부러 좀, 좀 짧게 했는데 포트폴리오는 제, 피, 제 포트폴리오 아시죠? 사 년차 동안 했던 거. 그리고 사 년 동안 보신 분들 계시고 삼 년 동안 이 년 동안 늦게 오셨어도 역주행 정주행 하시면서 일 년 이 년 충분히 영상들을 보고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아셨던 분들은 그 변곡점 있을 때마다 어떤 변동과 비중과 포트폴리오가 분할매수 분할매도로 있었으며 또 그때 이해하지 못했던 혹은 실천하지 못했던 분들이 어땠었고 그러나 결과는 어땠, 어땠었다는 거 다 아시죠? 보내는 골트리님, 뽀로롱님, 나디아님, 부탁아버님 반갑습니다. 언제나 포트폴리오는 물론 특히 변곡점에 가랑비 비오듯, 가랑비에 가랑비가 비오면 이상하죠. 가랑비에 옷 젖듯. 왜 가랑비에 옷 젖었죠? 분할, 분할 바뀌었고 그 결과는 압도적이었다. 자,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사 년 동안 같이 하신 분들, 삼 년차 혹은 이 년 전, 일 년 전 오셨지만 역주행하면서 보셨던 분들, 제가 앞서 지금 설명해드렸던 언제나 포트폴리오는 특히 변, 특히 변곡점에 가랑비에 옷 젖듯이 분할이었으니까 결과는 압도적이었죠. 어쩔 때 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씩 움직이는 것 같지만, 자, 아, 축하드립니다. 이거 이해하시고 공감하시고 목소리, 아, 증언되어 주실 분들, 소리 잘 들리실 분들 일 조 일 조 한번 눌러주십시오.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사일 월요일이고요. 내일은 육이오네요. 그쵸? 자, 그리고 멤버십 회원이 아닌 곳에는 밴드 포함해서 채팅 등에 조심조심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약속이자 경고입니다. 그쵸? 모두를 위한. 여기서 이것은 밴드로 입니다. 조심해 주십시오. 오케이. 그리고 어저께 쭉 보고 쭉쭉 보고 끝날 때 어저께 변압기 같은 경우 쭉 보는데 음 별로였어요. 그쵸? 근데 오늘 보니까 아, 어저께 보니까 끝날 때 보니까 어, 생각보다 사이즈 작았는데 화장품 올라갈 때처럼 예전에 듣보잡이었던 애들이 아닌, 그러니까 듣보잡인 친구들, 사이즈 작은 친구들 위로 나쁘지 않았네 해서 약간씩 그 정도 시총 정도에 요 정도 타이밍이면 요 정도 변곡점에 요 정도는 들어가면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오늘 어, 최근에 오신 분들은 계속 팔로우 했던 분들은 이해하겠지만 이미 어떤 식으로 어떤 흐름을 갖고 있었고, 마침 아직 시간이 안 돼서 역주행 정주 안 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요거 요거 요 정도 요 정도 남았는데 요 정도 요 정도 종목을 이렇게 남았다, 아니면 요, 요 정도로 생각해라, 간단하게 이야기 위해서 말씀드렸죠. 조선주 이야기 블로그에 맞습니다. 테이블님 반갑습니다. 다시 말레이 출장, 아 그러셨군요. 화이팅. 보, 어, 자, 오늘 반도체 십 퍼센트가량 거의 다 줄였습니다. 지금 말씀드릴게요. 미리. 거의 반도체 처음 오신 분들은 그냥 없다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있, 있긴 있는데 계좌마다 다르고 반도체 없다고 생각하면 되는데 있다 굳이 말하면은 한 두 종목, 두세 종목만 남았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당연히 순, 순이 아니었고 한미반도체나 어, 피에스케이홀딩스 뭐 이런 친구들 위주로 남겼고요. 대부분 나머지는 많이 정리했습니다. 뭐 주성도 있고 몇 개도 있는데 어, 처음 오신 분들을 위해서 오 퍼센트 비중만 남겼다. 오늘 오셨던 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분들을 위한 이해를 돕기 위한 겁니다. 왜냐면 저도 컨트롤하기 쉽지 않아서 계좌마다 정리를 좀 했고요. 그리고 예를 들면 이거 피에스케이홀딩스 뭐 이렇게 뭐 요거 한 뭐 이렇게 대부분 있긴 있는데 없는 계좌도 생겼고 하니까 그 거래를 하기 위해서 편하게, 이게 최대한 점심시간 맞춰서 방송을 하고 싶은데 시간이 안 돼요. 늦게 오신 분들을 위한. 그리고 한 두세 개 정도? 두 개? 뭐 세 개 남았다 생각. 화장품, 오늘 화장품 또 여기서 여기서 십 퍼센트 정도 뺐고요. 여기서 오 퍼센트 정도 뺐습니다. 아니 오 퍼센트 정도 남았고 요거 삼십 퍼센트 남았고요. 그리고 어, 굳이 이렇게 딱 옮긴 건 아닌데 하다 보니까 여기에 방산을 오 퍼센트 정도 더 넣었고요. 바이오는 오늘 냅둬, 냅뒀, 냅뒀습니다. 방산을, 아, 바이오를 조금 더 사고 싶은 충동이 있었는데 조금 비중을 한번 맞춰볼까? 사긴 샀는데 그냥 안 샀다고 할게요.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거 뭐, 뭐 디테일하게 이랬는데 뭐 사정이 이랬는데 예수금 이래서 뭐 이런 얘기까지 하면은 헷갈리니까 이해를 돕기 위한, 어차피 그 디테일 얘기해봤자 그거 해봤자 안 해봤자 큰 그림에서는 변화 없잖아요. 그러니까 자, 일단 지금 제가 여기까지 하는 말 이해하시죠? 이 점을 눌러주십시오. 이해하신 분들.
뷰티는 오 퍼센트 정도 뺐고요. 반도체는 오 퍼센트만 남기고 전체에서 약 십 퍼센트 정도 뺐고, 결론적으로 오 퍼센트 정도 뭐 바, 바이, 방산 위주로 들어왔고, 목요일은 방산 바이오 중에 바이오를 더 많이 들어왔고, 금요일은 덜 줄었고, 근데 오늘은 방산을 좀 많이 들어왔고요. 이해하시죠? 그리고 십 퍼센트를 아까 어저께 말씀드렸던 듣보잡 상대적인 듣보잡 시총작은 요 정도 비중이라면 조선 중에 세 개 들어왔고요. 이제 말씀드릴게요. 어. 뷰티 같은 경우는 아이패밀리시스, 클리오, 코스맥스 이런 식으로 좀 요, 요 순서대로 좀 많이 뺐고요. 다른 것도 빼긴 뺐는데 뷰티 오 퍼센트 매도는 요 종목들 좀 많이 뺨. 정확히 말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없다고 봐도 되나요? 있다고 봐도 되나요? 라고 표현할 수 없습니다. 정확히 말씀드린 것처럼 팔로우 하신 분들은 어떤 흐름인지 이해하실 거고요. 처음 오신 분들을 위한 이런 어, 이렇게 심플하게 이해를 돕기 위해서 큰 결과에 큰 맥락의 결과가 다르지 않기 때문에 보여드렸다. 없다고 봐도 되나요? 다시 한번 디테일하게, 그러니까 본인들이 다 백 명이 계시면은 천 명이 계시면은 본인들이 이해하고 원하는 방식으로 말씀하시기 원하는데, 무슨 말씀이셨죠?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팩트, 이러한 흐름으로 있는 것은 이렇게 하고 있다라고 아시고 계실 거고, 있긴 있지만 큰 흐름에서 의도 없다, 반도체 처음 오신 분들을 위해서 이해를 돕기 위해서 두세 종목 없다라고 표현하셔도 된다 라고 말씀드렸죠. 무슨 말씀인지 이, 이, 좀 도움 되셨나요? 백원하여튼 이게 이제 어감의 차이인데 그냥 없다고 생각하세요 라고 말할 수도 없습니다. 왜? 거짓말이니까. 그것도 있는 걸. 근데 그런데 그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비중이 많지 않아요? 뭐, 뭐 사람마다 해석하기 다르고 자금이 작은 사람들은 없어도 되고 상황마다 달라요. 십억 굴린 사람, 뭐 오천만 원 굴린 사람 다, 다 다르니까 저는 제가 표현할 수 있는 제 상황에 맞춰서 팩트를 전달을 해드리는 거고, 그걸 상황에 맞춰서 아, 나 같은 케이스는 없다고 봐도 되겠다. 나는 아, 자산이 많으니 난 그래도 좀 한 십 퍼센트 갖고 있어야겠다. 이거 다 다르니까요. 무슨 말씀 아시죠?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늦게 오신 분들을 위한 이해라는 표현입니다. 상황마다 다르니까 반도체는 없거나 거의 없거나 오 퍼센트 플러스 마이너스 두세 종목 그냥 있다. 명목상 지켜보기 위해서. 화장품은 메인 어저께 기준 여섯 개 정도인데 조금 줄었으니까 어, 여섯 개 맞는데 대여섯 개라고 할게요. 그냥 똑같습니다. 뉘앙스가 바뀐 정도. 음, 얘네 좀 많이 줄였고, 아이고 이거 밑으로 비중은 아닙니다. 비중 조금 비중으로 해볼게요. 잠시만요.
뭐 이렇게 하나 둘 셋, 한 뭐 네 다섯 개 뭐 줄이긴 줄였는데 오늘은 요 친구들 위주로 좀 많이 줄였고요. 안, 얘네들 안 줄인 건 아니지만. 자, 그래서 이해하셨죠? 자, 뷰티는 오 퍼센트 매도 중에 요 정도 많이 뺨. 그리고 반도체는 아까 남은 거 한 두세 개 빼고는 거의 다 뺨. 그리고 그 친구들 중에 어 요거 세 개 전체에서 십 퍼센트 일억이면은 천만 원이죠. 세 종목이니까 삼백삼십삼만 원씩 들어간 거랑 마찬가지입니다. 전체 제 주식 계좌가 일억이다. 계산하기 편하게. 그러면 십 퍼센트 정도 천만 원 정도를 삼백삼십삼, 삼백삼십삼, 삼백삼십삼만 원 산 겁니다. 이해하셨죠? 그리고 오 퍼센트를 나머지 남았던 뭐 오 퍼센트 정도 플러스 마이너스 퍼센트는 어, 방산 위주로 거의 방산만 샀다고 할게요. 그냥 헷갈리니까 위주 골고루 다섯 개 다 골고루 샀습니다. 자, 이게 일억이었다. 전체 아시죠? 무슨 말씀인지? 여기서 천만 원 빼고 오백만 원 빼서 이렇게 이해할게요. 혹시나 이걸 헷갈리면 안 되는데 어, 오백만 원 중에는 방산 위주로 백만 원씩 넣은 거고요. 한 종목당 예를 들면은 반도체에서 나온 어, 천만 원 정도는 아까 들어갔던 세 개 삼백삼십삼만 원씩 이 이유는 말씀드렸고요. 마리 엘에스, 한화엔진, 세진중공업 자 말씀드렸고요. 오늘의 영상 굉장히 짧게 하기 때문에 시작하고 끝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가 아니고 그냥 요거로 끄시고 잠깐만 시간 되시는 분들은 잠깐 찍고 할게요. 아, 어디 갔지? 일단 지금 오늘 제가 한 거, 그리고 언제나 마, 말씀드렸지만 언제나 포트폴리오는 변곡점에서 특히 가랑비 옷 젖듯 바뀌었고 분할 분할이었기 때문에 결과는 압도적이었죠. 선택과 판단이 여러분의 것이고 저는 모릅니다. 자, 물론 일 일 비 언제나 말씀드린 거 아니고요. 자, 일단 제가 오늘 한 분할 매수와 매도 이해하신 분들 삼 주 삼 주 한번 눌러주십시오. 한번 보겠습니다. 시간 나신 분들은 뭐 지금 거래하러 가셔도 되고 뭐, 아니, 뭐 거래하든 말든 뭐 나랑 모르지, 그쵸? 선택과 판단 여러분이고 난 그렇게 했다. 이유를 잠깐 써주면 아주 가볍게 그려볼까요? 저도 오늘 사실 추가금이 개인적인 또 근로소득에 들어오는 게 있어서 재미로 오랜만에 취미투, 취미투는 뭐다? 어, 재미로 하는 단타 할 수도 있습니다. 그거 뭐 할까요? 그건 모르죠. 그거는 그 시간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취미로 하는 단타는 단타일수록 일 일 비, 십이, 십이, 예? 일 히, 시히, 십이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뭐 지금 갖고 있는 거 위주 중에 들어갈 것 같아요. 아주 스탁로 매수 불, 불가에 한을 풀지도 모르겠고 계좌, 계좌 안 들어가는 거 모르겠습니다. 지금 모르겠네요. 음, 잠시만요. 이렇게 했으면 대충 그린 겁니다. 며칠이죠 오늘? 글씨 다 쓰고.
삼십오, 삼십, 이십오는 뭐야? 삼십오 좀 더 넘지. 그러면 요만큼 더 가겠네. 모릅니다. 제가 언제 말씀, 저는 아예 모릅니다. 업체, 뉴스, 그냥 가격과 군중만 봅니다. 이렇게 돼 있고, 저한테 물어보신 것보다 네이버에 물어보시고 저희, 저한테 말씀해 주신 게 더 빠를 거예요. 그런 거는. 저는 아예, 저 언제 말씀드렸죠? 아예 모른다. 업종이냐, 가격이냐, 군중만 봅니다. 그걸로 에코프로 기준 만 사천사백칠십일 퍼센트, 카카오 기준 이삼백 퍼센트, 맨날 말씀드린 거 바이오 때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기타 등등, 뭐 한미반도체 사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반도체 화장품 들어가자마자 백 퍼센트 이렇게 그렇게 한 겁니다. 왜? 그게 목적이고 그게 영향을 가는데 더 에너지를 써봤자 의미가 없기 때문에. 이건 제가 이건 이거는 사 년 동안 제가 초반부터 말씀드렸던 해봤다 의미 없더라. 심지어 워런 버핏도 본인의 방법이 다르지만 십 대 때 해봤다 그랬죠. 안 되더라. 자기 전에 십 분만 봅니다. 자세히 안 봐요. 숫자 안 봐요. 뭐 뭐냐 안 보냐. 왜 그래? 아, 제가 한미 거요. 더 이상 그러니까 똑같은 얘기를 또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면 혜연님, 그 더 이상 그 앞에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면은 똑같은 얘기 반복입니다. 오 분 앞에 십 분 앞에 보면은 충분히 더 그러니까 똑같은 말을 반복할 뿐입니다. 예 아니요라는 대답을 바라는 건 약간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설명할 때 뭔지 아시죠? 사람마다 상황마다 다르기 때문에 실제로는 이렇다. 근데 실제로 제 실제를 말씀드리면 사실 이 종목에는 이 업종에는 이게 있잖아요. 이게 있고요. 전혀 못 알아들을 겁니다. 근데 팔로우 하신 분들 이해하실 거고, 아까 뭐였지? 백원아이티님이 여쭤보신 질문과 똑같고 똑같은 대답입니다. 이해하신 분들 여러분 사 점 눌러주십시오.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 음... 인하전공은 제가 어저께 말씀드린 이유로 굳이 들어가지 않고요. 이 정도 비중에 이 정도 이유로 들어가는데 이 정도 사이즈에 이 정도 올라가는 것은 들어갈 필요가 없다라고 판단했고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정리하셨 했다? 아니요? 분명히 말씀드렸죠. 있어요. 근데 또 정리하신 건가요? 라면 아니요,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린 이유는 이런 이유다라고 말씀드렸고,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나요, 현희님? 분명히 있다라고 말했고 팔로우 하신 분들은 이해하실 거다. 근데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없다라고 생각하면 된다라고 뭐 그대로 말씀드린 겁니다. 다시 한번. 아, 그거 보세요. 앞에 못 보셨죠? 늦게 오신 분들은 앞에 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늦게 오셔서 또 그 한두 분을 위해서 다시 말씀드릴 수 없으니까 지금 이제 잠시만요. 시간적인 문제도 있고, 양산이 오 퍼센트 그러면은 삼십 퍼센트면 약 삼십 퍼센트니까 대충 이렇게 되려나? 그림 맞나 모르겠네.
너무, 잠깐 너무 큰데? 이거에 반이어야 되니까 이게 맞나? 그리고 좀 비율이 좀 이상한데 <laughs> 비율이 좀 이상한데 어, 일부러 어, 나쁘지 않은데? 그쵸? 나쁘지 않은데? 음, 비율 나쁘지 않은데? 아, 그러셨군요. 아, 이거 좀 정주행 하셔야 된다. 글씨가 정감 있게 하려면 글씨로 쓰겠습니다. 예, 혹시 유출될 경우에 아무도 못 알아보게 말고. 삼십 퍼센트 뷰티 지금 지금 제 계좌 기준입니다. 그리고 여기 약 삼십 퍼센트 바이오 추가했기 때문에 약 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어, 이십오 퍼센트 정도, 약 이십오 퍼센트 방산. 제가 언제나 말씀드렸던 요 그림 위주로 많이 가고 있죠. 어, 균등하게 놓고 단기적으로 가면서 그리고 가는 놈들 더 태우고 안 하는 놈들 빼는 느낌으로, 그죠? 그리고 반도체가 거의 오 퍼센트, 뭐 반도체 오 퍼센트. 아이고 아이고, 반도체 또 뭐지? 할까? 조선, 조선은 어떻게 비읍지 안 내려가나? 조방, 조반방방, 조반, 조반 약 십 퍼센트 조선. 처음 오신 분들을 위한 이를 돕기 위해서는 이런 지금 일억 중에 이렇게 있는데 반도체는 한 두 개, 두세 개 거의 없다고 생각하셔도 되고요. 사, 사람 따라 자산이 많으면 좀 늘리실 테고 없으면은 없어도 되고요. 그런 느낌입니다. 뷰티 한 대 다섯 개, 한 대여섯 개. 바이오, <clears throat> 아 뭐야, 뭐 아파. 크게 세 개. 이건 크게 뚝뚝 굵직굵직하게 들어갔죠. 리스크 대비 시총 대비 다 생각해 보세요. 시총이 좀 작고 리스크 대비 좀 높다고 생각하는 애들은 상대적으로 작고, 물론 들어가는 타이밍이 다르긴 하지만 세 개. 방산 한 다섯 개 정도로 안 넣고 좀 늘렸고 대신. 그리고 이 상태가 오늘이고 조반방방 미부네요. 자, 일단 요거 음 됐지. 사실 더 시작할 수 있었는데 조금 일찍 오 분 정도 십 분이나 이동군이 응가해서 응가 치우고 닦아주고 하느라고. <laughs> 자, 이거 며칠이야? 육이오 전에 이십사 년 해운? 뭐 해운이라고 조선 해운? 조해? 뭐, 뭐 표현을 어떻게 하든 왜 딱 조선이 아니니까 그쵸? 바다? 아, 바다!
바다 관련. 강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바다, 바, 비읍 나왔다. 바이오랑 헷갈릴 수 있으니까. 야, 나왔다. 뷰바바방바. 어, 오, 오, 오비나 오비? 오비, 오비, 오케이. 오비로 갑시다. 억지로. 억지로 오비 만들었습니다. 백원노래 반갑습니다. 라인 맞추려고 억지로 오비 만들었고요. 뭐 그렇게 어색하진 않죠, 바다면. 이 중에 어떻게 조정을 될 거냐, 이 와중에 상황 봐서 어, 변곡점이기 때문에. 아, 배! 아, 근데 꼭 배까진 아니니까. 배 괜찮은데? 배 괜찮은데? 왜, 왜 배를 생각 못했지? 이렇게 만들게요. 배인가 바다인가. 대충 보면 바다 같고. <laughs> 마침 연한 핑크색으로 했으니까 배다? 배다. 자, 바다. 배. 좋은데? 바방배배. 아, 근데 바, 바, 방, 반, 바. 이것도 어울려서. Anyways, 지금 이거 중요한 게 아니니까 <laughs> 쓸데없이 하지 마. 이십사 년 유월 이십사일 기준입니다. 자, 지금 제가 오늘 한 것과 변곡점에서 이렇게 할 때일수록 이해하지 못하신 분들이 많았지만 힘들었지만 결국에는 변곡점이 지나고 사 년차 어떤 결과가 있었는지는 여러분이 보셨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짱일 거다, 이번 여름까지 올해까지 짱일 거다는 모릅니다. 나는 이렇게 했다 라는 저의 일지일기를 말해주는 거고요. 오늘은 아침에 믿음군이 어, 고등어를 구워주었다. 어린이용 고등어여서 별로 짜지 않았다. 뼈 없는 거라서 발라주지 않아서 좋았다. 뼈 없는 게 좀 더 비싸지만 그래도 그만큼 편했다 라는 게 저의 일기입니다. 지금 그리고 제가 쓴 흐름까지 지금까지 믿음군 똥 닦아주었다. 똥 닦아주느라고 십 분 늦게 시작했다가 저의 일기입니다. 자, 엑스티엑스 준 거 이것도 한번 봐야겠다. 이거 일단 여기까지. 제일 중요한 거 오 주 한번 눌러주십시오. 오, 늦게 오신 분들 반드시 앞에서부터 보세요. 시작하자마자 했습니다. 오 주 한번 눌러주십시오. 이해하신 분들. 지금 좀 앞에서부터 보신 분들은 아, 요, 요, 앞, 늦게 오신 분들은 오늘 설명 다 끝났고요. 요거는 화이팅. 요거 저금, 저금이 아니고 저장하고. 에스티엑스 나쁘지 않았나? 한번 봐야겠다. 에스티엑스 요즘 안 봤네. 네, 이십사 년 세포트 멤버십 반가워요. 대낮에. 요즘에 대낮에 많이 하죠. 이게 또 원래 이렇게 안 하고, 자, 원래 하루 정도 늦게, 그날이나 하루 정도 늦게도 해, 하는 거라 원칙이라 했는데 이게 또 이게 또 나도 모르게 또 자꾸 손이 가요. 예, 그렇습니다. 에스티엑스 한번 볼까요? 보는 김에 왜 들어간 이유냐? 에스티엑스.
일이일비 오늘 흘러요, 내일 흘러요 따위는 저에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에스티엑스 좋네 요즘에. 에이씨, 요즘 안 봤더니. 에스티엑스, 아 근데 앞에 이 정도면 멀리 있다. 에스티엑스도 뭐 나는 육, 어, 뭐야 사 등분 하고 싶어요 하시면은 삼 삼백삼십삼만 원씩 못 들어가겠어요 하면은 뭐 이거 이백오십만 원씩 해서 이거 사 등분 하셔도 되고요. Not bad. Same same same. 유월 초에 안 올라갔고 오케이 똑같습니다. 엔진. 근데 얘 오천억짜리니까 뭐 이렇게 껴주자. 엔진? 엔진이 있었나? 아, 사천억 비슷하구나. 근데 이거는 같은 그림인데 두 개 중에는 하, 애매하네. 이거 좀 자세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앞 그림이 얘가 좀 더 가까이 있고, 음, 그 대신에 사이즈가 좀 더 작고 좀 더 후발로 들어온 친구이기 때문에 이게 조금 더 낫긴 한데 단기간적으로 좀 애매하고 아직 덜 뚫었고, 그래서 십 퍼센트 비중 하는데 너무 하는 것도 또 그래서 뭐 선택하셔도 될 것 같아요. 십 퍼센트 비중이니까 나는 늘릴래 덜 할래, 나는 종목 많이 할래, 나는 한 개만 살래, 그거는 뭐, 뭐 본인의 상황 판단이지만 저는 이렇게 했고, 중공업 엔진 나쁘지 않습니다. 보자면 어 내가 샀, 어, 난가? 뭐. <laughs> 제가 사서 올렸다가 어? 농담이고요. 이 꼴이 좀 이 꼴 있고 똑같습니다. 어저께 본 거랑 어 좋네요. 생각해보니까 화장품 처음처럼 듣보였던 애들 위주로 사이즈 작은 애들로 순환하며 치고 나갈 타이밍 정도인 것 같습니다. 그죠? 아, 방산도 그러니까 이게 겹쳐있는 것 같아요. 조선주라는 것과 방산은 약간 애매하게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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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에 한국 화학이 아주 그냥 막 파워 있게 좋습니다. 봅시다. 거래량 내가 이만큼 이 거래량 중에 이만큼 내 건가? 모르고 농담입니다. 아, 나 소설이지? 뭐야? 그랬구나. 그래서 아침 볼 때보다 비쌌구나. 누구냐 이거? 접니다. 농담이고요. <laughs> 농담입니다. 네, 소설이라 그랬죠. 그래, 소설, 소설이라 칩시다. 너무 좋았다. 아침에 살걸. 씨. 아침에 살걸. 아, 짜증나 갑자기. 아, 이때 살걸. 아침에 일찍 일어나 살걸. 뭐야, 더 계속 올라가고 있네. 물론 비중은 크지 않다 지금은. 좋다. 그리고 바이오 뷰티 살짝. 근데 오늘 제가 팔려고 하는 바이오는 마침 마이너스 삼 퍼센트인데요. 마이너스 사 퍼센트인데요. 그냥 눌렀다. 매도 버튼 잘만 눌리더라. 내가 근데 살려는 건 이거 마이너스 사 퍼센트고 내가 사야 되는 건 플러스 오 퍼센트인데요. 그러고 팔아서 샀다. 그거 했다는 겁니다. 그거 했다는 일기를 써드리는 겁니다. 자, 이거 중요한 거. 물론 처음 오신 분들은 이해가 안 될 수 있지만 이거 마이너스 사 퍼센트에도 이미 플러스다. 시뻘건 어 뭐야 시뻘건 상태에서 플러스 뭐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뭐 플러스 이십 퍼센트일 때 팔았으면 아무 상관없다. 결국 변곡점에서 어떤 게 더 어 뭐랄까 높은 기대수익을 갖고 가는가, 예, 확률입니다. 이거 이해하신 분들 여러분 육 점을 써주세요.
어느 부분 말하는 겁니까? 아니, 어떤 거? 항산도 오늘 좋다. 그 전혀 급하지 않습니다. 큰 비중 아니기 때문에 내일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언제나 말씀드렸죠? 내일 마침 또 내렸다 갈 수 있어요. 마음이 급할 필요 전혀 없습니다. 전부터 보십시오. 화이팅. 넥슨도 좋고. 아, 지워버렸네. 아, 아, 아이고, 날라다니는 거. 에어로스페이스. 어. 날라다니는 거래. 안 좋은 게 없다. 뭐 너무 기대된다. 두근두근 두근두근하다. 휴젤 기가 막히다. 뭐. 야, 이거 뭐 월봉 아, 앞에 뚫고 아, 싹고 남았네. 좋습니다. 살게요. Thank you. ありがとう 조시 merci beaucoup. 그리고 제가 아까 우연히 봤는데, 아이고 꺼져. 뭐야 이거. 유월 십일 날인가 제가 바로 요게 있더라고요. 밑에 보다가 봤는데 이게 써있었더라고요. 몰랐습니다. 저 아까 보다가 아, 내가 이미 이 주 전에 알테오젠, 휴젤, 삼천당제약 이대로 관심 있었구나. 막상 어? 사인을 줘서 관심 갖고 있다가 샀는데 스탁랩에서 보유 불과 몇 개 있고 샀구나. 기가 막히다. 몰랐습니다. 그래서 언제나 말씀드린 거, 뚜렷한 기억보다 흐릿한 메모가 낫다. 메모해 놓으니까 확인이 되는데 삼천당제약 어, 좋네. 아, 이거 제가 올린 겁니다. 그리고 에헴 제가 샀습니다. 그리고 야, 기가 막힌 타이밍에 샀다 진짜. 기가 막힌 타이밍에 일일비에 이런 기쁨 아시죠? 내일 뭐 십 퍼센트가 내려가든 십 퍼센트가 올라가든 관심 없는데 <laughs> 마침 내가 산 그 타이밍이 좋았으면 그 있잖아요. 야호 자기다 이힛 이러고. <laughs> 자, 지금 다들 매수하러 가셨을 수도 있는데 아, 기분 너무 좋다. 뭐 하루 정도 내려갔을 수 있는데 그래도 삼청당 뭐야, 갑자기 이름 까먹었네. 유효한 양행. 유효한 양행은 뭐야? 누구니? 유효한 양행은 뭡니까? 아, 완벽합니다. 완벽하다. 그래서 굳이 사이즈 있는데 아직 뚫지 않아서 들어가진 않았지만 신규로 뭐 어제랑 똑같습니다. 변한 게 없죠 어제. 여러분.
아, 될 수 있나요? 모르겠습니다. 저는. 돌릴 수 있지 않나? 알겠습니다. 오케이, 일단 그러면 끝냈습니다. 끝내겠습니다. 혹시 늦게 오신 분들은 반드시 오늘 영상 앞에서부터 보시고요. 아이고, 아이고. 여러분 평안한 밤 되시고요. 평안한 밤의 습관이라는 놈은 참 무섭습니다. 이따 볼 수 있으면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제가 공개 방송을 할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 조심해 주시고요. 여러분 피스 아웃. 화이팅! 바이바이. 그리고 깜빡할 뻔, 말 안 할 뻔했네. 이거 수경이 먼저 말씀드렸고, 이혜림님 뚜뚜뚜뚜뚜뚜뚜 모바일 금액권 이마트 오만원권으로 금융진 종목 피스 밴드로 주셔서 감사합니다. 요즘에 그 신세계 상품권이 바뀌고 이거 밴드랑 이거 제휴가 바뀌었나 보구나. 그렇죠? 고맙습니다, 여러분. 피스 아웃. 바이바이. 오늘은 어디로 갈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아침 방송하고 밤에 방송하는데 이렇게 이런 거 하고 왔어요 라고 할 수 있습니다. 피스 아웃. 바이바이.